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후반이 된 남자입니다. 제가 여기에 사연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가 믿었던 사람한테 엄청난 배신을 당해서인데요. 가끔씩 그 사람이 꿈에서 나오면 그날 하루는 한숨도 못 자고 너무 괴롭습니다. 이렇게 글을 써서라도 그때 일에 대해 벗어나고 싶네요. 그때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일입니다. 어제 있었던 일처럼 지금까지도 생생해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한 여자가 있었어요. 그 여자는 누가 봐도 너무 아름답고 예쁜 사람입니다. 길 지나가다가 보면 너무 예뻐서 뒤돌아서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었죠. 저도 당연히 그 여자가 너무 좋았고 제 마음은 한 번도 표현하지 못한 채로 멀리서만 지켜봤습니다. 그 여자는 저 같은 사람에게 눈길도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고 제가 만나기에는 너무 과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 여자를 대학생 때 만났는데 저희 학교 안에서도 정말 유명했어요. 일부러 그 여자와 같이 수업을 듣기 위해서 다른 과 학생들이 그 수업을 듣기도 했고 하다못해 전과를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도서관에 가면 그 여자가 있는 자리에는 커피나 음료수, 간식들이 가득 쌓였었죠. 그런 사람에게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멀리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걸까요? 대학교에서 수업을 같이 듣는데 그 여자와 같은 조가 되었습니다. 한 조당 두 명이었는데 그 두 명이 저와 그 여자가 된 것이죠. 다들 그 여자와 같은 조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는데 그 행운의 사나이가 제가 됐습니다. 같은 조 사람들끼리 매주 두 번씩 만나 데이트도 하고 과제도 하는 그런 수업이었어요. 저는 그 여자와 다른 커플들처럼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면서 데이트를 했고 그 데이트 과정에서 느낀 점을 과제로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제 마음을 숨길 수 없겠더라고요. 저와 잘 맞는 부분도 많았고 대화도 잘 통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 적극적으로 표현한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정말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 여자는 마지막 데이트 날 저에게 고백을 했어요. 사귀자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그 말을 듣고 꿈을 꾸는 것만 같았고 도저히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당연히 고백을 받아주었고 저희 둘은 사귀게 되었어요. 다들 왜 저 같은 사람을 만나냐고 손가락질도 많이 했지만 저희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당당하게 캠퍼스를 누비고 다니면서 알콩달콩 연애를 했죠. 그런데 버젓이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자친구에게 끊임없이 대시를 했습니다. 오히려 평소보다 더 심하게 대시했어요. 고백도 하고 선물 공세도 하면서 말이죠. 정말 힘들고 걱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자기한테 대시하는 남자들이 많았어도 다 뿌리치고 저만 바라봐 주었어요. 정말 이런 과분한 사랑을 받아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사랑을 듬뿍 받았죠. 저희는 연애를 정말 오래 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할 때까지 연애를 했죠. 그렇게 몇 년 동안 연애를 하다 보니까 슬슬 결혼 이야기도 오고 갔습니다. 그런데 양가 부모님께서 다들 반대를 심하게 하셨어요. 아직 나이가 어리기도 하고 저의 직업과 여자친구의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셨죠. 저희가 사실 제대로 된 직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늘 단기 아르바이트나 인턴만 하면서 겨우겨우 살아왔거든요. 지금 생각해봐도 부모님들이 반대하신 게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아무튼 저희는 그때 당시에는 서로 결혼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 나이가 20대 중반이었지만 철이 없었다고 해도 무방하죠. 결국 저희는 야반도주를 해서 각자 집을 나갔고 혼인신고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모아둔 돈으로 작은 쪽방에서 같이 지내게 되었어요. 솔직히 앞으로의 미래가 두렵고 걱정되긴 했지만 둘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려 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부부가 되어서 가족이 되었어요. 아내와 저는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와서 일자리도 새로 구해야 했습니다. 매일같이 발로 뛰면서 일자리를 구걸하러 다녔고 서로 겨우겨우 구할 수 있었어요. 정말 가난하고 무일푼으로 시작했지만 그래도 아내 하나만 보면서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렇게 악착같이 일을 해도 생활비가 여전히 부족한 거 있죠? 겨우 하루 먹고 하루 살아가는 돈이었고 월세 내고 이것저것 내면 남는 게 없었습니다. 저희는 미래를 위해 저축도 하고 싶었는데 돈이 부족했죠. 그래서 저는 일을 두 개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집에서 아내와 함께 있는 시간이 부족하긴 했지만 그래도 한 가족의 가장이니까 제가 아내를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내가 투잡까지 할 필요 없다며 말렸지만 그래도 저는 일을 두 개 했습니다. 확실히 일을 한 개만 했을 때보다 돈은 많이 벌렸지만 그래도 너무 힘들고 지치더라고요. 하루하루가 너무 길었고 아침에 일어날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게 쌓이고 쌓여서 터졌나 봐요. 제가 일을 하다가 결국 쓰러졌습니다. 과로 때문에 쓰러졌다고 했고 보호자인 아내가 와서 펑펑 우는 모습을 보는데 너무 미안했죠. 그리고 저는 일어나자마자 아내의 손을 잡고 일 못해서 미안해 라고 했습니다. 제가 쓰러지고 나서 그 회사에서 잘리고 말았거든요.
아내는 자신이 일하면 된다고 저보고 쉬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차마 투잡을 시키고 싶지 않아서 안 된다고 극구 반대를 했지만 들을 리가 있나요? 아내는 고집대로 투잡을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루 정도 집에서 쉬었죠. 아내가 일을 하러 나갔고 저는 집에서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굉장히 친했던 친구인데 저와 아내가 집을 나오고 나서 연락을 쭉 하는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아내와 정식적으로 인사를 나눈 적은 없지만 스쳐 지나가다가 인사만 몇 번 한 사이였죠. 마침 친구가 저희 집 근처라고 하길래 잠깐 불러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마칠 때가 되어서 집에서 나가게 되었죠. 친구가 신발장에서 나가려고 신발을 신고 있는데 그때 현관문이 열리더라고요. 퇴근한 아내가 기진맥진하며 집으로 들어왔고 신발장에 있는 제 친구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집 안에 있는 제 친구를 보고 아내는 소스라치게 놀랐고 친구는 웃으면서 제 아내에게 인사를 했어요. 제가 말 안 하고 친구를 불러서 놀란 줄 알았죠. 서로 어색한 인사를 나누고 나중에 정식으로 인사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뒤 친구는 집으로 갔어요. 친구는 저와 아내를 늘 응원해줬고 항상 좋은 말만 해주어서 제가 정말 많이 믿고 의지하는 친구입니다. 아내도 제가 그 친구를 많이 좋아하는 것을 알았고요. 아내와 제 친구가 친해지면 싶어서 아내한테 한번 셋이서 자리를 만들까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계속 거절을 하더라고요. 바쁘다, 나중에, 조금 있다가 등등 되도 않는 핑계를 대면서 제 친구와 같이 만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제 친구가 마음에 안 드나 싶어서 그 뒤로 자리를 만들겠다고 말을 한 적도 없고요. 아무튼 다시 저희 집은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일을 하고 야근도 밥 먹듯이 했어요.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말이죠. 아내도 일을 2개 했고 새벽에 집에 돌아와서 잠을 잠깐 잤다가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일을 2개를 하고 나서부터 계속 온몸이 쑤신다고 하더라고요. 파스를 달고 살았고 파스를 붙이지 않으면 일상생활도 불가능했습니다. 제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냐고 물어봐도 계속 말을 돌리면서 제대로 말을 해주지도 않았죠. 제가 알던 아내가 그래도 밖에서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닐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저도 알기에 믿었습니다. 그리고 파스를 붙여주면서 조심하라고 말을 했죠.
그리고 며칠 뒤 친구가 저희 집에 또 놀러왔어요. 저번에 제가 한번 쓰러져서 걱정이 된다며 요즘 자주 옵니다. 그런데 그날 친구가 저희 집을 둘러보다가 저와 아내가 같이 찍은 사진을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친구는 계속해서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친구가 제 아내랑 매일 스쳐 지나가서 얼굴을 제대로 몰라요. 정식으로 인사를 한 적도 없고요. 저는 친구에게 장난식으로 우리 와이프 이쁘지? 연예인 누구 닮지 않았냐? 라고 했습니다. 저는 웃으면서 말을 했는데 친구는 정색을 하면서 순간 멈칫했어요. 그러면서 계속 말을 머뭇거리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친구의 진지한 모습에 너무 당황스러워서 왜 그러냐고 수십 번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정말 충격적인 말을 저에게 했어요. 나 네 와이프 룸살롱에서 본 것 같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했습니다. 착하고 술이라고는 손도 안 대는 제 와이프가 어떻게 룸살롱에서 일을 하나요? 그런데 친구는 계속 머뭇거리다가 결국 저에게 다 말해주었습니다. 사실 얼마 전에 직장 상사들이랑 술을 거하게 먹고 2차로 룸살롱 갔거든? 근데 그때 나도 조금 취해서 얼굴이 잘 기억 안 나긴 하는데 네 와이프가 우리 방에 들어온 것 같아. 처음엔 나도 당연히 몰랐고 방금까지도 몰랐는데 이 사진 보고 딱 기억이 났다. 근데 예쁘고 그러니까 직장 상사들이 네 와이프 옆에 앉으려고 난리를 피우는 거야. 다들 더럽고 못된 인간들이고 어린 나이에 이러고 있는 게 안쓰러워서 그냥 내 옆에 앉으라고 했어. 근데 정말 맹세코 터치 한 번 없었다. 나 그런데 싫어하는 거 알잖아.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친구의 말에 의하면 다들 노래 부르고 술 먹고 있을 때 제 와이프와 이야기를 나누었대요. 친구는 그 여자한테 왜 이런 데서 일을 하냐고 물었는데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저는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그냥 비슷한 여자 본 거라고 말을 했죠. 제 아내가 그런 데서 일을 한다는 것이 전혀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손사래까지 치면서 말을 하니까 친구가 머리를 긁적이며 더욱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아씨, 이거 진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친구는 저에게 믿기지도 않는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술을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더욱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대요. 아내에게 술을 좀 먹이고 왜 돈이 필요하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대답을 했대요. 룸사롱에서 만난 남자랑 어렸을 때 아기를 가져서 애 아빠한테 돈을 보내주려고 계속 그런 데에서 일을 한 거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친구는 어찌할 바를 몰라 했고 괜히 말해준 거냐며 미안해하고 있었죠. 저는 친구를 급하게 보내고 저 혼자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저만 바라보는 착한 여자에게 이런 비밀이 있을 수가 있나요? 도저히 믿기지 않았고 저와 함께한 그 세월들이 다 거짓이라고 생각하니까 눈물이 미친 듯이 났습니다. 저 몰래 룸사롱에서 일을 하는 것으로 모자라 아이까지 있다뇨. 매일 새벽에 나가서 아침에 들어오고 몸이 아프다고 파스를 달고 사는 게 바로 룸사롱에서 일을 하기 때문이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저한테 무슨 일을 하는지 말하지 못했던 것도 바로 이거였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집에 있는 친구의 얼굴을 보고 그렇게 놀랐던 이유가 바로 룸사롱에서 봤기 때문이겠죠. 저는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 조각이 다 맞추어졌고 화가 나서 미칠 지경이었어요. 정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것이 어떤 기분인지 한 번에 알겠더라고요. 제가 아내 때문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한 사람만 바라봤는데 저한테 돌아온 건 결국 이런 건가 봅니다. 저는 집에서 혼자 멍하니 앉아 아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돌아오자마자 아내에게 무슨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몇 시간 동안 혼자 생각만 하다가 보니 아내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다짜고짜 "너 룸사롱에서 일한다며?" 라고 했어요. 아내는 제 말을 듣고 처음 듣는 소리라며 무슨 소리냐고 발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에 인정을 해도 용서를 해줄까 말깐데 다 들통이 나서도 아니라고 하니까 화가 더 나더라고요. 아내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장난치지 말라고 하며 저를 밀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를 붙잡고 소리까지 치며 말을 했죠. 아내는 끝까지 아니라고 했고 오늘 밤에 출근해야 한다며 가만히 좀 두라고 했죠. 왜 밤에 출근하냐고, 술집에 출근하는 거냐고 쏘아붙였습니다. 아내는 아니라는 말밖에 하지 않았죠. 저는 대화를 할수록 화가 미친 듯이 났고 솔직하게 말하라는 말만 했습니다. 아내는 계속 술집에서 일 안 하고 다른 일 한다고만 말을 했고 무슨 일을 하는지 말해주지도 않았죠. 저는 결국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미친 듯이 나는데 풀 곳이 없더라고요. 집안에 있는 의자나 리모컨 등등 보이는 건 모조리 다 던졌습니다. 아내는 저를 말리면서 왜 그러냐고 진정하라고 말을 했지만 저는 들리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아내의 손목을 세게 부여잡고 마지막으로 물어봤습니다. 정말 룸사롱에서 일 안 하냐고 말이죠.
아내는 저에게 잡힌 손목을 아파했고 발바닥에는 유리 조각이 박혀 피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그렇게 말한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내 친구가 너 룸사롱에서 봤다라고 하니까 아내는 헛웃음을 쳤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당신 내 말은 안 믿고 친구 말만 믿는 거지? 오빠 친구, 나 스토커야! 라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벙쪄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갑자기 주저앉아 자리에서 펑펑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영문도 모른 채 멍하니 서서 아내가 울음을 멈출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옆집에서 저희 부부가 싸우는 소리를 들었는지 경찰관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집이 난장판이 되고 아내의 발바닥에서 피가 나니까 일단 경찰서로 갔습니다. 저는 경찰서에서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말았어요. 정말로 제 친구는 아내의 스토커가 맞았습니다. 매일같이 따라다니고 연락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내의 휴대폰을 보니까 정말 그런 문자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퇴근하고 나서 집에 오는 내내 뒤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뒤를 봤는데 제 친구였대요. 처음에는 우연히 만난 줄 알고 인사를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 아예 맨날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그만 따라오라고 남편한테 다 말할 거라고 화를 내보기도 하고 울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친구는 저랑 만나주면 안 따라다닐게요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내에게 왜 말하지 않았냐고 물어보니 아내는 제가 한동안 너무 힘들어했는데 그 친구라도 제 옆에 없어서 위로를 해주지 않았다면 제가 많이 위험해 보였대요. 그 사람이 정말 싫긴 했지만 저한테는 너무 잘해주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마다 일을 하는 곳은 바로 물류센터라고 해요. 아내는 시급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남자들이 하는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일을 한대요. 그래서 매일 몸이 쑤시고 아파서 파스를 붙였던 겁니다. 저한테 말을 하면 당장 그만두라고 화를 낼 것 같아서 말을 못 꺼냈다고 해요. 정말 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내가 제 친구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을 때와 제 친구와 같이 자리를 갖지 않겠다고 거부할 때부터 눈치를 챘어야 하는데 말이죠. 정말 남편으로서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친구가 검거되어 경찰서로 왔어요. 친구는 저와 아내를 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저는 친구의 얼굴을 보자마자 화가 나서 주먹으로 얼굴을 한 대 때리려고 했지만 경찰들이 말려서 때리지 못했습니다. 정말 믿었던 사람한테 이렇게 배신을 당하네요. 그리고 구치소로 들어갔습니다.
나중에 경찰관한테 들어보니 친구가 제 아내를 스토킹한 이유는 단순히 예뻐서래요. 그리고 저한테 거짓말을 한 것도 저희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소름 돋는 일을 저지를 수 있나요? 저는 아내에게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며 사죄를 했고 제 아내는 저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제가 너무 바보 같고 한심했어요. 친구의 말만 철석같이 믿고 진정한 제 편을 잃을 뻔했잖아요. 친구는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고 징역형을 살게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의 기준에는 기간이 너무 짧긴 하지만 물질적인 피해가 없어서 기간이 짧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내에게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 것을 다짐했어요. 아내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어요. 저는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내 하나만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먹고 싶은 거 다 사줄 거예요. 저처럼 무능력하고 아무것도 내세울 거 없는 사람을 사랑해주는 아내한테 평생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지금은 정말 행복하고 저를 버리지 않아준 아내에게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도 혹시 저처럼 절친한테 배신당한 적이 있나요? 제발 저 같은 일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